한국사 꿀잼, 바로 이 장면. 지난번 화성 행차에 관한 기록물을 살펴보았는데 이번에는 그림을 살펴볼게요.
지금 보이는 그림은 화성능행도예요. 이처럼 8폭의 병풍 형태로 소장하고 있는 곳은 국립고궁박물관, 국립중앙박물관, 리움미술관이에요. 전체적으로 보면 같은 느낌이지만 자세히 보면 세세한 부분들이 조금씩 다르게 묘사되어 있어요. 밑그림이 다른 경우도 있고 채색의 형태가 다른 경우도 있어요. 어떻게 다른지 한 장면만 보고 갈까요? 화성행차를 마치고 한양으로 돌아가는 모습이에요. 각 세 개의 그림에서 다른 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이번 영상에서 보는 그림은 국립중앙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화성능행도예요. 첫 번째 그림, 화성성묘전배도. 정조의 첫 번째 공식 행사, 화성에 있는 성묘를 참배하는 모습이에요. 성묘는 공자의 위패를 모신 사당이고 문묘라고도 해요. 전배는 왕이 성묘를 참배한다는 뜻이에요. 맨 위에 있는 건물이 대성전이고 아래에 보이는 건물은 명륜당이에요. 대성전 앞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보이나요? 이 사람들은 유학을 공부하는 유생들이고 입고 있는 옷은 청근복이라고 불러요. 왕이 행차를 할 때 사용하는 도구들이 보여요. 그림의 위쪽 부분은 조금 엄숙한 분위기죠. 참배를 하고 있으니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왕의 안전을 지키는 군사들도 보이고요. 그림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와 볼까요? 이번에는 구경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찾아보세요. 위쪽 분위기와는 다른 느낌이에요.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산수화 느낌도 나요. 나라의 중요한 행사를 그린 기록하지만 풍속화, 산수화 느낌도 함께 가지고 있어요. 당시에는 카메라가 없었기 때문에 그림이 그 역할을 대신했어요. 지금으로 보면 8폭으로 만든 다큐멘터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원행을묘 정리의계에는 이 그림이 어떻게 표현되어 있을까요? 그림의 제목은 알성도라고 되어 있어요. 알성. 왕이 공자를 참배하는 일을 말해요. 채색이 되어 있지 않아 그림의 느낌은 조금 다르지만 전체적인 구조는 동일해요.
유학을 상징하는 공자를 참배한 다음 정조는 어떤 행사를 열었을까요? 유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특별한 기회를 주는 행사를 열었어요. 이 행사에 관한 그림은 다음에 이어서 알아보도록 해요.